자, 2학년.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닮음, 그 교과서에 있는 닮음과 닮음의 응용 기본적인 유형 문제들 교과서에 있는 거 정리해줬고, 오늘은 반드시 너희 시험에 나오는 심화 문제들, 닮음의 심화 문제들을 정리해줄 건데, 아무래도 심화 문제라서 문제들이 좀 다 어려워. 그래서 문제들 하나하나 봐주실 때 아마 한 번만에 이해가 안 갈 거야. 그래서 좀 뒤로 다시 넘어서 이해 안 가는 부분 다시 감기하고, 요 부분은 선생님이 따로 또 한번 다 같이 모아놓고 수업해줄 부분이기도 해. 어쨌든 간에 그래도 강의 계속 보면서 이해해놓으면 나중에 선생님이 또 얘기할 때 이해가 더 잘 가겠지? 자, 어쨌든 그럼 이제 시작할게. 자, 그래서 심화 문제 한번 풀어볼게. 문제가 많지는 않지만 다 난이도 있는 문제라서 어려워. 자, 일단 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요런 모양의 삼각형에서 지금 DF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거든. 근데 눈치를 채야 될 게 지금 이 삼각형과 안에 있는 삼각형이 닮음이 아니고서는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어. 그지? 근데 그럼 닮음을 어떻게 증명할 거냐라는 것은 요 지금 여기 대응변이 이 12cm의 대응변이 얘 16일지 18일지 20일지 이거를 지금 알아내야 되는데, 자, 한번 건드려 볼게. 여기 지금 요 각 똑같은 각 준 거를 X라고 한번 놔볼게. 똑같은 각 준 거를 X라고 놓고, 요 각각의 요 각을 A라고 놓고, 요 각은 B라고 놓고, 이 각을 C라고 한번 놔볼게. 선생님은 어떻게 해볼 생각이냐면, 이 각은 자, 요 각은 외각이야. 삼각형 외각이니까 지금 요 각은 지금 이 X와 B의 합이다라고 해서 X 플러스 B다라고 놓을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또 요 각은 또 요 삼각형의 외각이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 X와 C의 합이다. 그래서 여기를 X 플러스 C라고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요 나머지 각은 여기 삼각형, 이 삼각형의 외각이니까 A와 X의 합이다. 어머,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니 지금? 여기 보이니? 여기 지금 A 플러스 X인데 여기도 뭐야? A 플러스 X 되니 안 되니? 여기도 X와 B의 합인 여기도 X 플러스 B가 되고, 여기도 X와 C의 합인 X 플러스 C가 돼서 결국 요각과 요각이 같고 이각과 이각이 같고 이각과 이각이 같은, 그러면 결국 이 변이 이 변이 이 삼각형 요 변이 이렇게 서로 대응변이 되는 거네. 이렇게 여기 각이 같으니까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뭐야, 어떻다고 생각하면 돼. 살짝 틀어놓은 거야. 그치? 살짝 틀어놨고 지금 요 16과 12가 대응변이 되는 거고, 요 구하라는 DF와 요 18이 대응변이 되고, 지금 요 길이와 요 20이 대응변인 상황인 거지. 아까 증명 이해했지? 세각이 같은 거. 그래서 위치를 보니까 그냥 요렇게 대응. 그러면 요거 약분한 게 닮은 비가 되겠네. 4대 3이 닮은 비이므로 여기도 몇 대 몇이 돼? 4대 3. 따라서 4대 3은 18대 X다. 4x는 54 되면서 x는 4분의 54, 약분하자 2분의 27이다. 서술형으로 문제 풀 경우에 주어진 각을 x라고 놓고, 그래서 아까 선생님처럼 여기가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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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여기 나머지 각을 여기를 a, b, 만약에 이런 식으로 c라고 놓자. 그거를 이제 그림에다가 설명을 써주시고, 그래서 요 각은 지금 각 AEF는 각 AEF는 X 플러스 A, X 플러스 B죠. 그 다음에 각 DFE 같은 경우는 여기 요각 같은 경우는 아까 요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X 플러스 C다 라고 놓을 수 있고, 삼각형 뭐 EDF 같은 경우는 또 A 플러스 X 플러스 A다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써주시면서 저 세 각이 같은 걸 보여주신 후에 요 비례식 이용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돼. 이 그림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지금 요 바깥의 삼각형과 요 안의 삼각형이 요대로 대응변이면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대응변 관계라는 거 기억해서 문제 파바바박 풀어줘야 된다. 알겠니? 이런 건 다르게 변형할 수가 없을 거야 아마. 그 다음 문제 볼게. 아이고, 이 문제도 왜 난이도가 있냐면 DG의 길이를 구하라, 요 길이를 구하라 그러니까 난이도가 있지. 어쨌든 접은 문제는 빨리 따라가야 돼. 여기가 10cm니까 이렇게 후북 접어서 여기가 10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가 나머지 2라는 걸 알 수 있고, 일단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해줘야 돼. 선생님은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일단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세 변의 길이를 구해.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구하고 요 길이를 구하라면 우리 왜 소공식 기억나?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와 어떻다? 같다 이용해서 문제를 풀 생각이야. 그래서 이 길이를 x라고 놓고 요 길이도 그러면 따라가서 접은 부분 x 되면서 여기는 6-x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돼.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 두 개 나왔으니까 요 직각삼각형이랑 지금 문제 준 요 핑크색 삼각형이 서로 닮은 관계가 되겠지, 그지? 그러므로 쬐끄만 삼각형을 돌려주자. 요 모양에 맞게, 큰 삼각형에 맞게 요런 스타일로 돌려줄게. 그러면 요 부분이 빗변이 되겠지. 직각삼각형 빗변이니까 요 길이를 x라고 놓을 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긴 부분은 요 부분이잖아. 그치? 두 번째 제일 긴 건 여기, 즉 6-x가 요쪽으로 오겠고, 가장 짧은 변 2cm가 여기 가장 짧으면 2다. 요렇게 해주면 뭘 알 수 있게 돼? 여기가 닮은 비칙 몇 대 몇인 거야? 3대 1이다. 3대 1이므로 여기 x의 대응변은 10이지. 3대 1은 몇 대 몇? 10대 x다. 3x는 몇 분의 몇이다? 아니, 3x는 그냥 뭐야? 10이므로 x는 몇 분의 몇이다? 3분의 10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x가 3분의 10, 즉 요 부분, 요 길이가 3분의 10이라는 거지 지금. 그러면 요 길이는 2cm고 요 길이만 구하면 돼. 그럼 6-x니까 6에서 3분의 10을 뺀 게 답이라는 거 아니야. 통분하면 3분의 18 되겠지. 따라서 3분의 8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이 길이 이 길이의 곱이 이 길이 이 길이의 곱과 같으므로 구하라는 애를 x라고 놓으면, 구하라는 x라고 놓으면, 즉 2 곱하기 3분의 8이 2 곱하기 3분의 8은 뭐와 같다? 3분의 10 곱하기 x와 같다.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요거 좀 끌고 올게. 그래서 계산을 하면 3분의 16은 3분의 10x다. 따라서 x는 여기다 뒤집어서 10분의 3을 곱해주면 x 해결할 수 있잖아. 따라서 약분하니까 x가 얼마? 5분의 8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문제지. 자, 이해 안 가시면 질문하셔야 됩니다. 지금 어떻게 했어? 여기 우리 일반적으로 그냥 요 길이 구하고 끝났었는데 이 길이까지 넘어가니까 조금 업그레이드 된 문제지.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쉬워. 이 문제는 굉장히 많이 풀어봤던 문제야. 이 길이부터 빨리 구해야지. 이 길이는 얘와 얘의 곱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곱하면 4니까 이 길이는 4의 제곱이, 그러니까 제곱해서 4대는 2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지? 그리고 그 다음부터 니네가 막히는데 이게 뭐야? 여기 M이 바로 뭐라고 했냐면 중점이다라고 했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이면 얘는 외심이라 그랬지. 외심은 꼭지점에 이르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어떻다? 같다. 지금 전체 빗변 5cm니까 여기가 다 5cm의 반인 2분의 5, 2분의 5, 2분의 5라는 걸 구할 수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문제가 요 D의 길이니까 방금 풀었던 것처럼 직각삼각형 여기 높이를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세 변을 다 구해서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와 같다로 문제 풀 수 있다 없다? 그렇게 풀어줘야 되는 문제란 말이야. 그래서 빨리 요 DM의 길이를 구할 건데 여기가 전체 2분의 5고 요 길이가 지금 1이라 그랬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면 이 길이는 2분의 5에서 1을 빼줘. 그래서 1을 빼주니까 2분의 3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그래서 요 길이는 2분의 3이 되는 거야. 그러면 세 변의 길이 다 끝났어 안 끝났어? 세 변의 길이 끝난 상황이고 요 길이를 x라고 놓으면 자, 뭐와 뭐를 곱한다? 요 길이와 요 길이, 이 길이와 이 길이를 곱해. 2 곱하기 2분의 3은 여기 요 부분 곱하기 요 부분이 서로 같다라는 거 알지? 2분의 5x다라고 할 수 있지. 따라서 2분의 5x가 3이므로 뒤집어서 5분의 1을 곱해야 x가 나오겠지. 그래서 x는 얼마? 5분의 6이다. 이렇게 문제 풀 수 있었다. 그 다음 또 넘어가자. 요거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리고 굉장히 많이 본 문제야. 요것만 빨리 잡아내면 돼. 요 길이 구하는 거. 요 길이 구하는 거는 뭐야? 외심의 성질 이용해서 빗변의 절반이다라는 거를 이해해야지 빨리 풀 수 있겠지. 그 다음 아우, 이 문제가 하이라이트야. 이 문제가 짱! 이 문제 이해하기 힘들 텐데 일단 설명 한번 해볼게. 들어봅니다. 여기 AB와 BC의 B가 3대 1, AB가 비율이 3대 2다라고 났거든. 그러면 실제 길이는 3A와 2A다. B는 3대 2지만 실제 길이는 이제 비례상수를 놓고 3A와 2A다. A가 1이면 뭐 실제 길이 3, 2고 A가 2면 길이가 6, 4. A가 3이면 9, 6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는 거거든. 어쨌든 실제 길이를 놓게. 그리고 여기에 길이의 비를 몇 대 몇이라고 줬냐면 여기는 다시 2대 3이다라고 줘놓고는 AQ 대 요 길이 대 이 길이의 비가 얼마냐라는 정말 생뚱맞은 문제인데 빨리 눈치를 채야 되는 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과 이가 이 같고 또 요 각도 같겠어 안 같겠어? 요 각도 같죠? 요게 지금 요 큰 요 삼각형과 즉 요 삼각형이 닮음이라는 거거든. 닮음 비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 거. 어쨌든 닮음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실제 요 길이도 빨리 이걸 이용해서 이 길이의 비를 다시 이제 구해줄 겁니다. 자, 일단 어떻게 해주실 거냐면 요 2A를 실제 2대 3으로 비례 배분할 거야. 그럼 요 부분이 5분의 2고 실제 이 길이는 5분의 3이란 말이야. 그럼 2A 자체가 실제 길이기 때문에 2A에다가 5분의 2를 곱해봐. 그러면 5분의 4A 되면서 실제 요 길이는 5분의 4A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돼. 실제 길이가. 그 다음 다시 또 2A 곱하기 5분의 3을 하면 5분의 6A가 되면서 요 길이, 요 부분의 길이가 5분의 6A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길이도 실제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요. 실제 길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 지금 얘와 얘를 가지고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를 다시 구해낼 거야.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를 구해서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를 다시 구해낼 거야, 지금. 자, 그러면 3A 대 5분의 4A 가지고 요 길이의 비를 다시 구해낼 수 있겠지. 자, 어차피 A는 약분할 수 있는 거고요. 3 대 5분의 4니까 양변에 5를 곱해. 그러면 정리할 수 있겠지. 그러면 15 대 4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여기 길이의 비가 여기 길이가 15고 요 길이는 4다라고 놓을 수 있는 거야. 15 대 4. 그럼 여기도 요 길이도 3, 요 길이도 요렇게 여기 지금 실제 뭐라고 구해놨어? 5분의 6A라고 구해놨으니까 지금 요 길이가 15대 3에 여기도 15대 4의 비율이거든, 일단. 그러면 15대 4는 이제 요거 실제 길이 5분의 6A 대, 자, 저기 우리가 구해야 할 실제 길이를 X라고 한번 놔볼게. 그래서 X 길이는 A에 관한 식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보자. 그래서 외항의 곱은 15X는 내항의 곱과 같다. 5분의 6, 4, 24A다. 이렇게 되면서 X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15로 나눠줘. 15분의 1을 곱하면 X의 길이는 약분되네. 3, 8에 24, 3, 5, 15 되면서 25분의 8A다라는 길이로 실제 길이를 구할 수 있어. 그럼 여기가 25분의 8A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길이는 이제 실제 길이 여기 전체 3A에서 우리가 구한 25분의 8A를 빼주면 또 이제 이 길이의 실제 길이를 알 수 있겠지. 그러면 25로 통분하면 25분의 75A 마이너스 25분의 8A가 될 거야. 따라서 25분의 8을 빼주면 67A가 되는 거지. 아, 그래서 구하라는 선분 CQ 대 AQ 대 AQ부터 다시 할까? 다시 쓸게. 구하라는 선분 AQ 대 QC의 실제 길이는 지금 우리가 방금 구한 25분의 67A 대 25분의 8A와 어떻다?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만 이제 정리해주면 B를 알 수 있겠지. 양변에 A 곱해주시고 양변을 또 25를 A로 나누고 25를 곱하니 아, 67대 8의 B가 나온다라는 거지. 일단 설명을 해봤는데 이 문제 아마 내가 다시 쫙 설명해 줘야 될 것 같아. 근데 어쨌든 그래도 혹시 이해되는지 강의 다시 꼼꼼히 한번 보시고 요 문제는 일단 이 정도로만 설명을 할게. 그 다음 문제 볼게. 자, 요 문제도 여기가 지금 AD 대 DB, 여기가 2대 1이다. 요 그림 나오면 빨리빨리 따라가라 그랬죠. 요렇게 평행하니까 여기도 2대 1이 되고 요렇게 되면서 여기도 2대 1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니, 그지? 그러면 이것도 이제 보시면 여기가 2대 1인데 2대 1이라는 건 뭐야? 이 길이가 얘의 절반, 요 길이를 2로 나눈 게 요 부분의 길이다라는 거 아니야? 2대 1이니까. 그지? 절반인 거야. 그러면 여기 얘랑 얘랑 더하니까 요 길이를 3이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요 길이는 3의 반인 얼마? 2분의 3이다라고 놓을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색깔 바꿀게. 요 길이가 방금 2대 1이었는데 요 부분을 뭐라고 놓을 수 있어? 요 합의 반인 2분의 3이라고 놓을 수 있는 거야. 즉, F2 대 2C가 1대 2분의 3이다 라고 놓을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따라서 요거 정리한 게 답이니까 양변에 2를 곱해서 그래서 답은 몇 대 몇이다? 2대 3이다 라고 놓을 수 있다라는 거지. 얘네만, 요 길이만 따졌을 때 얘 빼고 요 길이 빼고 얘네끼리 따졌을 때 정리하면 2대 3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기가 지금 2대 1이니까 여기도 2대 1이 되면서 여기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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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니 요 전체도 2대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지금 2대 1이라는 얘기는 요 길이를 2로 나눈 게 지금 요 절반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 요거 2대 1이니까 요 전체를 3이라고 놓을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는 2분의 3이다. 절반이 된다 이거야. 그래서 결국 요 길이는 2고 요 길이가 1이면 요 길이는 2분의 3이 된다 이거지. 즉 2대 1대 2분의 3이다. 이렇게 B로 놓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문제가 요 부분만 원하는 거야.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원해서 양변에 2를 곱해서 그래서 요 부분만 따로 정리하면 몇 대 몇이 된다? 2대 3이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지. 얘까지 정리하면 어떻게 돼? 4대 2대 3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겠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 자, 또 그 다음 문제 보자. 그 다음 문제. 요거는 내가 이제 답지를 보니까 되게 좀 어렵게 설명해놨는데 선생님 조금 쉽게 설명하면 여기 어차피 이렇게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도 서로 같다라는 거 알 수 있어 없어? 요 길이를 네모라고 한번 놔볼게. 근데 문제에서 요 사다리꼴의 넓이와 사다리꼴 위에 사다리꼴 넓이랑 아래 사다리꼴 넓이의 비가 얼마냐라고. 근데 실제 넓이를 구해보자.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구하지 우리? 사다리꼴 넓이는 윗변과 아랫변을 더하고 거기다 높이를 곱하고 뭐로 나누니? 2로 나누는 거잖아. 그지? 그럼 실제 위에 거는 자, 우리 MN의 길이 구할 수 있지? 어떻게 쉽게 구할 수 있어서 더하고 2로 나누니까 여기가 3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얘는 윗변이 2와 3이니까 더하면 5. 거기다 높이 네모 2로 나누니 2분의 5 네모다 라는 식으로 정리해 놓을 수 있겠네. 그지? 그 다음에 요 아랫변, 요 아래에 있는 사다리꼴은 3, 4 더하니까 7 곱하기 네모 나누기 2 되면서 즉 2분의 5 2분의 7 네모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즉 넓이의 비니까 요 지금 실제 넓이 구했잖아. 이거의 비를 간단하게 구한 게 답이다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요거 대 요거니까 양변에 네모 똑같은 거 나눠주고 다시 또 분모 2를 곱해주는 거지. 그래서 계산하니까 5 대 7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요건 그래서 그냥 요 가운데 길이 구해서 실제 넓이 구해서 그 비를 구한 게 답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푸세요, 이거는. 그 다음 문제 보자. 자, 이 문제는 여기 문제 보시면 여기 비율을 3대 1이다 라고 줘놓고 AF 대 FD, 요 길이 대 요 길이의 비를 구해봐라. 자, 요거는 왠지 보조선 긋고 싶다. 보조선 그어줘야지. 요거 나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조선 많이 그어주지. 보조선을 그어주면 일단은 뭘 알 수 있냐면 이 중점 연결 정리니까 여기 길이가 3이면 여기 길이는 3의 반인 2분의 3이다 라고 놓을 수 있겠어 없겠어? 놓을 수 있지. 그리고 얘랑 얘가 닮음의 관계되지. 왜냐면 이각과 이각이 같고 요각과 요각이 같으니까 AA 닮음이 되면서 여기가 지금 닮은 비란 말이야. 그럼 2분의 3대 1이 닮은 비가 되면서 정리를 하면 양변에 2를 곱하니까 3대 2의 비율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 길이의 비가 색깔 좀 바꿀게. 여기 길이도 여기도 3대 여기도 2다라고 놓을 수 있겠어 없겠어? 그러면 요거의 합이 3과 2의 합이 요 길이가 5가 되고 여기 중점 연결 정리해서 요 길이도 5다라고 놓을 수, 실제 길이가 5는 아니지만 비율이 5대 5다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요 길이가 5고 요 길이가 3이니까 이 길이의 비는 얼마가 돼? 5와 3의 합인 8이 되는 거고 요 부분은 아까 얼마가 되는 거야? 아까 3대 2라 그랬으니까 요 부분이 지금 2가 숫자가 가려 있어서 안 보는구나. 즉 그래서 구하라는 데가 몇 대 몇이 돼? 8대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8대 2를 약분하니 몇 대 몇이 되는 거야? 그래서 구하라는 비는 몇 대 몇이다? 4대 1이 된다. 다시 한번 해볼게. 다시 한번. 요거는 지금 여기 길이의 비가 3대 1이다 라고 해놨어. 자, 그래서 보조선 여기 그어주면 여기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3의 반인 2분의 3이라고 놓을 수 있고 요 둘이 닮음이 된단 말이야. 얘네 둘이 이렇게 이렇게 얘네 둘이 닮음이니까 이게 닮은 비란 말이지. 따라서 2분의 3대 1이 닮은 비 정리하면 양변에 2 곱하니까 3대 2가 된다. 그러면 어디도 3대 2가 되는 거야? 요 길이도 3대 2다라고 놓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요 전체 길이가 5가 되니까 요 윗대가리 요 부분도 뭐라고 놓을 수 있어? 5라고 놓을 수 있다라는 거지. 구하라는 부분이 지금 이거 대 이거니까 5 더하기 3에서 요 부분이 얼마? 8이 되고 요 부분은 그대로 2가 돼서 8대 2를 나눠주니 그래서 저 길이의 비가 몇이다? 4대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된다 이거지. 이해가니? 자, 그래서 그렇게 어렵게 풀지 않고 할 수 있다. 자, 마지막 문제 보자. 마지막 문제. 얘도 좀 쉽게 풀면 요것도 보조선이 필요한데, 이게 지금 요게 말 안 해도 무게중심이야. 왜 무게중심이냐면 중점에 중선의 교점이야. 요쪽 중선의 교점, 그러니까 중선, 이거 중선과 요거 중선의 지금 교점이니까 요렇게 보조선을 그리게 되면 요렇게 삼각형이 되면서 얘가 무게중심이 돼. 맞아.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갈라볼까?
요렇게 가를 수 있겠네. 보이냐 그러면? 요 부분이 지금 문제에서 요 넓이를 4라고 줬거든. BM 요 길이를 4라고 줬는데 이게 무게중심에 의해서 쪼개지는 6조각 중에 하나니까 여기가 다 뭐가 돼? 4다라는 걸 알 수 있니 없니? 알 수 있겠지, 그지? 그러므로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이 4, 6에 얼마? 24가 되는 거야. 그러면 요 부분, 요 부분도, 요 부분도 역시 똑같이 얼마가 돼? 24다라는 거지. 그러면 구하라는 넓이는 지금 보시다시피 24에다가 뭐를 더 더해줘? 여기 4와 여기 4를 더 더하면 전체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따라서 답은 얼마다? 32제곱센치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이 문제는 서술형으로 솔직히 그림 그려가면서 설명해야 돼. 서술형은 어차피 그림을 그려서 설명해도 된다 얘들아. 꼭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그림을 그려서 설명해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림 그려서 설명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뭐라고? 핵심은 요렇게 대각선을 그어서 보니 여기가 뭐가 되더라? 무게중심이 되니까 요렇게 되면서 문제에서 준 여기 4가 바로 무게중심에 의해서 쪼개지는 6분의 1 지점이 되면서 모든 넓이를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거. 그게 핵심이겠지. 그지? 자, 그래서 심화 문제 8문제 일단 여기까지 할게. 자, 그래서 이제 심화 문제 8문제 다 풀어봤는데, 한 문제 그 왜 B 구하는 거 있잖아. 되게 복잡하게 해서 그 B 구하는 문제 빼고 나머지 문제는 뭐 그렇게 그렇게 그래도 이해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 어쨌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교과서 다 마무리 정리했어. 그래서 늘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교과서가 굉장히 문제가 좋다. 선생님이 깜짝 놀랄 정도로 교과서 문제들이 너무 알찼었어. 그래서 좀 약간 수학이 약한 아이는 다른 문제 볼 필요 없고 요 교과서만 계속 정말 정말 뜯어먹다시피 외워놓으면 시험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본다. 자, 어쨌든 그래서 너희한테 해주는 강의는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요까지 하고 이번에 기말고사 끝나고 이제 3학년 되면 이제 3학년 강의 또 차근차근 올려줄 테니까 일단 그러면 이제 너희는 이제 3학년이라고 불러야겠구나, 다음 때는. 자, 어쨌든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 마지막이야, 2학년. 마지막 시험 잘 봐.